만물이 생동하는 아름다운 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복수초와 변산 바람꽃을 시작으로 봄꽃이 피어나기 시작을 하더니 어느새 남녘에서는 매화꽃과 산수유꽃이 만발을 했습니다. 수도권에서도 홍매화와 영춘화가 피는 등 봄이 전국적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봄꽃 하면은 화려하고 화려한 진달래와 벚꽃이지요. 벚꽃과 진달래는 언제쯤 절정을 이룰까요? 산림청이 지난달 말에 벚꽃과 진달래 개화 시기를 예측했습니다. 산림청이 예측한 진달래와 벚꽃 개화 시기를 알아보고 전국적인 진달래 명소와 벚꽃 명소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진달래 개화 시기입니다. 개화 시기는 꽃이 50% 이상 폈을 때를 말합니다. 진달래는 완도에서 3월 15일에 개화를 시작해 해남 두륜산과 광주 무등산이 3월 18일, 진주 경남 수목원이 3월 9일, 변산반도 3월 21일, 팔공산 3월 28일, 주왕산 3월 29일, 합천 가야산 4월 10일, 속리산 3월 29일, 계룡산과 충남 가야산은 3월 30일, 청주 미동산 수목원 3월 28일, 오산 무량기 수목원 3월 25일, 경기 수리산 3월 27일, 충령산 3월 31일, 용문산 4월 2일, 전봉산 4월 7일, 화악산과 국립수목원은 4월 8일입니다. 진달래는 참꽃이라고도 그러죠. 진달래 명소는 진달래 축제가 열리는 곳 중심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축제가 열리는 곳은 여수 영취산 진달래 축제입니다. 3월 23일부터 24일까지 이틀 동안 흥국사 일원의 산림공원에서 열립니다. 그 다음에 열리는 진달래 축제는 경기도 부천에 있는 원미산 진달래 축제입니다. 3월 30일부터 31일까지 이틀간 열리고요. 그 다음에 열리는 또 하나의 축제는 경기도 강화도에 있는 고려산 진달래 축제입니다. 4월 6일부터 14일까지 9일 동안이나 열립니다. 그리고 비슬산 참꽃문화제가 4월 13일, 14일 이틀 동안 열립니다. 축제가 열리는 곳 이외에도 진달래 명소로 꼽으라면은 전남 강진에 있는 주작산 동룡산을 꼽을 수 있죠. 40여 개가 넘는 암봉을 온통 붉은색 진달래로 치장한 주작산 동룡산 진달래는 명품 명품이지요. 하지만 산행을 하기가 힘드신 분들은 주작산 휴양림으로 가셔서 작전 소령까지 한 20-30분 올라가시면은 멋지고 멋진 진달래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의 배경화면이 바로 주작산 동룡산의 진달래입니다.
다음은 벚꽃 개화 시기입니다. 제주 한라수목원에서 3월 23일 개화를 시작해 완도 3월 26일, 해남 두륜산 3월 31일, 진주 경남수목원 3월 27일, 대구수목원 3월 26일, 팔공산 3월 28일, 주왕산 3월 29일, 금원산 4월 3일, 합천 가야산 4월 5일입니다. 그리고 세종시 금강수목원 3월 28일, 청주 미동산수목원 4월 3일, 소백산과 속리산 4월 4일, 계룡산 4월 7일, 충남 가야산 4월 11일, 경기 오산 무량기 수목원 3월 30일, 수리산 4월 5일, 축령산 4월 4일, 국립수목원 4월 8일입니다. 벚꽃 개화 시기를 알아봤으니까 벚꽃 명소도 알아봐야 되겠죠. 하지만 벚꽃 명소는 사실 따로 있는 게 아니죠. 전국이 벚꽃 명소잖아요. 그래도 굳이 명소를 따진다면은 가장 오래된 전통을 자랑하는 진해군항제죠. 진해군항제는 3월 23일부터 4월 1일까지 열흘 동안 열립니다. 진해군항제를 필두로 해서 전국에서 벚꽃잔치가 펼쳐집니다. 진해군항제 이외에 몇 곳을 좀 더 소개한다면은 경주 벚꽃축제, 강릉벚꽃축제, 대구 벚꽃축제, 제천 벚꽃축제, 부산 벚꽃축제, 서울 여의도 벚꽃축제 등이 있겠죠. 이외에도 벚꽃 명소는 많고 많습니다. 서울만 해도 여의도 이외에도 석촌호수, 양재천, 안양천, 국립현충원 등등이 벚꽃 명소잖아요. 이상으로 개나리와 진달래 개화 시기와 전국의 명소를 알아봤습니다. 아름다운 꽃과 함께 즐거운 봄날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